그 다음에 이 번. 오늘 이거 엄청 많이 나오지. 복소수 오메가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를 만족시킬 때 이거에. 자, 임의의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어, 아, x가, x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고 y가 알파 오메가 마이너스 베타 오메가 제곱이고 그 다음 z가 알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베타 오메가래. 이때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을 구하래. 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식, 유명한 곱셈 공식이 있잖아. 얘, 얘가 나오면 뭐부터 확인해 보냐면 얘부터 확인해 봐. 뭐게?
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만가? 영인가 아닌가? 이거부터 확인해 보라고. 얘가 영이면 얘는 뭐야? 삼 엑스와이제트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얘부터 살펴봐. 얘 살펴보면 알파, 알파, 알파 오메가, 알파 오메가 제곱이지. 알파로 묶으면, 알파로 묶으면, 알파로 묶으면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얘 얼마라고 했니? 영이라고 했지. 그 다음에 여기 베타로 묶으면 베타, 베타, 베타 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베타로 묶으면 네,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지? 그러니까 얘가 영이야. 그러니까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은 뭐랑 같아?
삼, X, Y, Z,
삼 X Y.
어, 삼 엑스와이제트랑 같아. 이거 구하면 돼, 이거. 자, 얘를 알파 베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이거지. 그러면 삼, x가 뭐니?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지. Y가 뭐니?
알파 오메가.
알파 오메가 마이너스 베타 오메가 제곱. 그지? 그 다음에 z는 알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베타 오메가 이렇게 되잖아. 예. 자, 요거를 정리해보자. 우리 있잖아, 여기에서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건 오메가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를 만족한다 그랬지? 알려준 건 이거밖에 없어, 이거. 얘. 얘 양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곱해봐. 좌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 한번 곱해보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곱하기 영 곱하기 영 곱하기 오메가 마이너스 일에도 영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얘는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지. 그지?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인 거야. 자, 여기 분배해보게. 이거 얼마니? 알파 제곱 오메가 세제곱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알파 제곱이겠지. 여기 정리하자. 삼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의 제곱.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오메가 제곱. 그러냐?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오메가 네 제곱이네.
마이너스 알파
오메가 네 제곱은 뭐하고 같지?
오메가
오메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베타 제곱 베타의 제곱 오메가 세제곱이니까 얘지. 됐지? 자, 얘를 정리를 해보면, 자, 여기다 한번 더 쓰자. 삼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의 제곱 이래. 요거 얼마냐 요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그지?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요거, 아, 일 넘어가면 요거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어, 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다. 그지? 얘 뭐냐?
마이너스
삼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 이렇게 알파 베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냈지? 끝. 이 번 했고 삼 번 문제 봐봐.